18장 린의 진정한 핵심. 우리 회사에는 다음과 같은 원칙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우리의 목표는 가능한 한 빨리 모든 받는 사람을 우리 삶에서 제거하고 인류에게 깊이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에 집중하며 행복한 사람들과 자신의 행복에만 집중하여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이것은 제 삶의 여정에서 정말로 이해하게 되었고 제 행동 방식을 차별화한 심오한 개념입니다.
상황입니다. 저는 이 점을 협상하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에 중점을 둔 윈윈을 만드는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하인을 자처할 때마다 삶이 더 나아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 이익만을 생각할 때 삶은 추해집니다.
이 원칙을 린에 적용할 때 같은 점을 발견했습니다. 린의 진정한 핵심은 되돌려주기 시작할 때 나옵니다. 린에는 절대치도 않은 효율적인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Our main growth could our seller deepers. Nord to overno 성강시카요 워기 브로브로. 셋째, 우리 지역 사회에 기여하고 비즈니스 환경을 강화하세요. 이 세 가지 활동은 전 세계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일이죠. 패스트캡에서는 우리의 린 활동이 이익을 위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인쇄하는 책의 대다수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Renault 디지털 펄 징기지결 브라우페. Renault 캐리셔 시안걸 지우 파리들만 레 시스로 브라베 오버 라거 엠버제 레 사람들의 승진야월까 다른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자신이 기여하고 있다고 느끼고 자신에 대해 긍정적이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능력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조직에서 일반적으로 기대되는 것보다 높은 수준으로 운영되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기부와 환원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Your read earn searching 큰 과입입니다. 하이스가 코릭인 시카yon 그 과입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약 6, 7년 전 우리가 결함이 많은 작은 시설을 사람들에게 공개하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매번 우리 시설을 방문할 때마다 우리 자신의 낭비와 결핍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개선할 기회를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시설을 견학하러 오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활동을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는 혜택도 얻었습니다. 오늘날까지 우리는 그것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열정과 목표로 실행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만족은 되돌려줄 때 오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큽니다.
미안해요. 이것은 작은 보너스 트랙이에요. 사람들은 항상 저에게 당신의 회사 목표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봐요. 이제 이것은 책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정보입니다.
사람들에게 말하곤 합니다. 내가 전화기를 귀에 대고 고객과 이야기할 때 그 고객이 남자든 여자든 무언가에 대해 묻고 싶어 한다면, 우리 제품을 원하고 이것저것 하길 원한다면 나는 내 생각에 단 한 가지만 떠오릅니다. 이 개인에게 어떻게 봉사할 수 있을까? 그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을까? 그것이 제가 FastCap의 CEO이자 사장으로서 생각해야 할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회사의 목표를 이 간단한 개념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두 명의 직원이 작업장에서 서로 싸우며 시간을 낭비하고 있을 때 저는 그들이 집중하게 하고 다음 질문을 하는 것이 매우 쉽습니다. 지금 고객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있습니까? 당신이 하고 있는 활동이 고객의 삶을 개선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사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고 명확한 것이 우리를 높은 수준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합니다. 자, 제가 예전에 매우 큰 회사의 CEO에게 이것을 말했는데 당신도 알 수 있듯이 모든 것이, 모든 스트레스가 그들의 몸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발생하는 것을 보는 것은 흥미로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CEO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은 그들이 제품 믹스에서 1위가 되거나 특정 산업에서 1위가 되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세계 또는 1,000만 달러의 총이익을 얻거나 10억 달러의 총이익을 얻는 것, 그게 무엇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말로 걱정해야 하는 것은 고객의 삶을 개선하고 그것을 끊임없이 하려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처리해야 하는 모든 다른 문제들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제 목표가 고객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것이라면 그걸 가장 효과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내부 목표, 즉 사람을 성장시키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우리의 아침 모임과 사메스 활동, 2초 개선에 대해 끈질기고 의도적이라면 자동적으로 저희는 고객의 삶의 질을 경쟁사보다 더 효과적으로 개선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직원들이 인간으로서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념이 정말 강력합니다. 하지만 인터뷰가 끝날 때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폴, 당신 회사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그러면 저는 정말 빠르게 대답합니다. 매출 1,000만 달러가 목표가 아닙니다. 매출 1억 달러가 목표가 아닙니다. 매출 10억 달러가 목표가 아닙니다. 저는 그런 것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최고의 목공 도구 업체가 되는 것에 대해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저는 딱 한 가지만 신경 씁니다. 세계 최고의 린 회사가 되는 것. 그리고 그들은 와우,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라고 말한다. 물론 그렇지. 내가 이 책에서 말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조금 독특하다. 그것들은 일반적으로 리더들이 생각하는 방식과 대조된다. 그래서 나의 목표는 세계 최고의 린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사람들을 가르치고 훈련시킴으로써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가르치고 훈련시키면 우리는 가장 큰 목표와 가장 중요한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고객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 모든 것이 너무 간단하고 저에게도 제 팀원들에게도 그리고 제가 비즈니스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명확성을 가져다 줍니다. 그들은 이해합니다. 그들은 제가 어디에서 오는지 압니다. 그래서 3분간의 대화를 하나의 간단한 개념으로 줄여보겠습니다. 저는 제 고객을 볼 때 달러 기호를 보지 않습니다. 내가 볼 수 있는 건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는가이다.
달러는 고객을 훌륭히 돕는 과정에서 생기는 부산물입니다.
그건 정말 큰일이에요. 아시죠? 제 고객들도 저와 거래할 때 그걸 느낍니다. 그들은 그것이 돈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그들을 돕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그것은 엄청난 양의 낭비를 줄여줍니다. 그들이 제 마음 깊은 곳에서 그들을 돕기 위해 여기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위치를 놓고 경쟁하거나 유리한 점을 협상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그 일을 훌륭하게 해낸다면 그들은 저에게 보상을 주고 싶어 할 것입니다.
제시대 달러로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하기를 원한다.
그게 전부입니다. 오디오북을 듣는 사람들을 위한 보너스 트랙이죠. 그게 장점입니다. 가끔은 이렇게 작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의 진리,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마르티에이며 발루렉 튜브 앤 로이의 공장장입니다. 저는 지난 13년 동안 석유 및 가스 산업에 종사해 왔고 18개월 전 2초 린을 시작하기 전까지 린의 진정한 본질을 완전히 놓쳤습니다. Lean은 사람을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팀에게 지식, 시간, 도구를 제공하여 매일 작은 개선으로 낭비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개선 사항입니다. 우리 팀은 린 문화를 성공적으로 구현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잠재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고 경영진이 참여하고 존중해 주기를 기다리는 giver giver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세상은 흑백으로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조직에는 몇몇 taker가 있습니다. Taker는 당신을 힘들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팀에 taker 한 명이라도 있으면 모든 giver들이 멈출 것입니다. 돕기, 팀원들이 직장에서 taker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많습니다. 좌절감의 누적이 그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존경을 표하고 신뢰하며 변할 기회를 주세요. 하지만 taker들은 슬림한 조직에서는 숨을 수 없습니다. 만약 그들이 taker로 드러난다면 용기를 가지고 아니라고 말하고 그들을 과감히 잘라내세요. 삶. 진정한 기쁨은 당신이 주기 시작할 때 옵니다. 성공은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기여하는 것입니다. 가장 의미 있는 성공은 다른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하나의 진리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크다는 것입니다.